컴퓨터 활용 능력 2급 실기. 출제 범위 함수입니다. 수량 곱하기 단가로 금액을 구하는 수식입니다. 수량의 문자가 입력되어 오류가 표시됩니다. if error 함수는 수식이 오류가 없으면 그대로 결과가 나오고 오류가 발생하면 입력된 오류값이 표시됩니다. 첫 번째는 수식이고, 두 번째는 오류값을 큰 따옴표를 이용해 입력합니다. 그러면 입력된 오류 값이 표시됩니다. 지금까지 if error 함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